프랑스가 미국을 뛰어넘기 위해 개발했지만 말로가 좋지 못했던 전투기 미라주 사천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프랑스가 야심차게 개발해 세계를 놀라게 만든 한 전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존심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국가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는 주변 유럽 국가는 물론 세계에서 가장 강한 미국을 상대로도 절대 의견을 굽히지 않는 엄청난 자존심을 보여줍니다. 이런 프랑스가 엄청나게 자존심을 구기는 일이 있었는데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에게 이렇다 할 저항 한번 못 해보고 나라를 통째로 빼앗겨버렸습니다. 독일에 의해 치욕적인 굴욕을 맛본 프랑스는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당시 가장 큰 위협은 새롭게 떠오른 초강대국 소련이었습니다. 그 자존심 강한 프랑스도 소련을 상대로는 게임이 안 된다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소련은 바르샤바 조약기구라는 소련 중심 세력을 만들어 프랑스 코앞까지 들이닥쳤습니다. 바로 옆 나라인 동독이 소련의 영향을 받는 국가였죠. 소련은 대놓고 서방 유럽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는데요. 유럽 국가들은 이에 맞서기 위해 삼삼오오 모여 전차나 전투기를 개발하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프랑스는 조금 달랐습니다. 항상 처음에는 이거 해보자 저거 해보자 하면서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듯이 보였지만 조금이라도 의견이 어긋나면 고민 없이 사업을 내팽개치고 나왔습니다. 프랑스의 사전엔 양보나 타협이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았죠. 프랑스가 이렇게 고집을 부린 이유는 자국의 안보 때문이었습니다. 프랑스가 원하는 자주 국방 정책을 펼치려면 입맛에 딱 맞는 무기가 필요했기 때문에 독자 개발로 노선을 돌립니다. 이후 그 어려운 독자 개발을 몇 차례나 성공하는데요. 프랑스의 항공기 개발업체 다쏘는 미라주 시리즈를 성공적으로 개발하면서 프랑스를 세계 항공 선진국의 반열로 올리게 됩니다. 이 중 미라주 이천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삼각형 모양의 델타익을 채택한 전투기입니다. 델타익은 음속 이상의 고속 비행에 특화되어 있는데 프랑스는 이 분야에서 세계 최정상이었죠. 미라주 이천이 미국의 에프 십육과 견줄 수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미라주 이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우측 상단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미라주 이천은 프랑스의 상황에 딱 맞춰서 개발한 것이 아니라 에프 십육과 시장 경쟁을 하려는 목적이 컸는데요. 따라서 프랑스가 주력으로 도입하기에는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당시 세계 어디든 제공권을 장악할 수 있는 미국과 소련의 주력 전투기인 에프 십오나 수호이 이십칠에 대적할 강력한 전투기를 원했죠. 그렇게 다쏘는 다시 한번 전투기 개발에 착수합니다. 물론 세상에 없던 전투기를 짜잔 하고 개발하는 것은 무리라고 판단했기에 기존에 꽤나 잘 만든 경전투기인 미라주 이천을 바탕으로 크기와 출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개발을 시도합니다.
이런 개발 시도는 미라주 이천이 실전 배치에 들어가기도 전에 시작되었는데요. 실전에서 한 번도 검증된 적 없는 미라주 이천을 가지고 일단 개발을 시작했다는 것을 보면 프랑스가 얼마나 의욕이 앞섰는지 알 수 있죠. 그렇게 다쏘는 미라주 이천의 엔진 출력을 두 배로 높이거나 신기술을 이곳저곳에 적용해보다가 가장 괜찮은 설계안에 미라주 사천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그렇게 출력도 높이고 덩치도 키운 미라주 사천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초도 비행에 성공하게 되죠. 미라주 사천의 제원을 살펴보자면 전장은 십팔 점 칠 미터이며 중량은 십삼 톤입니다. 조종사 한 명이 탑승하는 단좌식을 채택했죠. 항속거리는 이천 킬로미터로 매우 길고 추가 연료탱크 장착 시 작전 반경은 천팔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기본 무장으로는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가 두 문 장착되어 있으며 hardpoint는 총 열한 개입니다. 이 hardpoint에 각종 폭탄과 미사일을 약 팔 톤까지 장착할 수 있죠. 미라주 사천은 마하 이 점 삼의 속력을 낼 수 있는데요. 이런 출력이 가능하도록 애프터버너 터보팬 엔진을 두 개 장착하고 있습니다. 미라주 사천은 역시나 델타익을 채택한 기체인데요. 덕분에 아주 빠른 속도로 높은 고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무려 상공 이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갈 수 있으며 마하 이 점 삼의 속도를 낼 수 있죠. 최고 순항 속도는 마하 이 점 이에 달합니다. 이런 엄청난 속도를 내기 위해선 날개도 날개지만 무엇보다 엔진이 받쳐줘야 합니다. 미라주 이천에 여러 엔진을 바꿔서 달아보다가 최종적으로 선택한 것은 스네크마의 터보팬 엔진입니다. 프랑스가 독자 개발 및 생산한 엔진이었죠. 이 엔진을 두 개 다는 것으로 출력 문제는 해결했는데 그 다음 문제는 전투기 크기입니다. 아무리 좋은 엔진을 달아도 전투기가 커지고 무거워지면 제 성능을 내기 힘들기에 다쏘는 동체 전반적으로 첨단 소재를 사용해 무게를 대폭 낮췄습니다. 특히 수직 미익에는 세계 최초로 탄소섬유 복합재를 사용했죠. 덕분에 미라주 사천은 에프 십오와 크기가 비슷해졌고 실제 순항거리나 작전 수행 능력도 목표 수치였던 에프 십오와 유사해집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미라주 이천과 차별화를 주었는데요. 먼저 미라주 이천은 삼각형 날개의 불안정성을 보완하는 방법으로 소프트웨어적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미라주 사천은 더 확실한 방법으로 비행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canard라는 보조 날개를 장착했죠. 이 canard는 실속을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만 컴퓨터의 도움이 없으면 없느니만 못한 존재입니다. 오히려 더 기체가 불안정하게 흔들릴 수도 있죠. 따라서 컴퓨터가 고장나면 canard를 떼버릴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이럴 경우 일반적인 항공기의 모습이 되므로 안정성을 어느 정도 회복하게 됩니다. 어쨌든 이런 방식으로 델타익의 고질적인 단점을 보완했습니다.
미라주 사천은 작전 반경도 굉장히 넓어졌는데요. 열한 개의 hardpoint 중 세 개에 각각 이천오백 리터짜리 연료 탱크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료 탱크를 풀로 장착하면 무려 천팔백 킬로미터가 넘는 먼 거리의 적도 타격하고 귀환할 수 있죠. 미라주 사천은 이런 개량들을 거쳐 제공권 장악뿐만 아니라 다목적 기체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에프 십오와 같이 지상 타격과 제공권 장악 임무 모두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무장을 한번 살펴봅시다. 기본 무장으로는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가 두 문 장착되어 있으며 열한 개의 hardpoint에 각종 미사일과 폭탄을 장착할 수 있는데요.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두 개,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여덟 개, 단거리 유도 공대공 미사일 네 개, 공대지 유도 미사일과 폭탄 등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작전에 따라 조합을 맞출 수 있죠. 이 정도면 무장 수준도 나쁘지 않고 참 괜찮은 전투기처럼 보이는데 그럼 얼마나 생산되었을까요? 아쉽게도 미라주 사천은 시제기 한 대를 제외하고 더는 생산되지 않았는데요. 미라주 사천은 개발되자마자 파리 에어쇼에 참가하며 자신의 강점을 여과 없이 보여줬습니다. 강력한 델타익 항공기의 등장에 해외 각국에서 많은 관심을 보였죠. 특히 미국으로부터 에프 십오를 도입하려다 실패한 사우디아라비아가 엄청난 관심을 보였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아직 전력화되지도 않은 미라주 사천을 백 대나 구매한다는 의사를 보이며 오일머니의 클래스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심지어 개발비까지 같이 부담해줬죠. 그리고 당시 친미국가였던 이란도 에프 십사의 후계기로 구매를 희망했습니다. 이렇게 개발이 끝나지도 않은 상황에서 엄청난 주문이 들어오니 미라주 사천의 앞날은 꽃길처럼 보였는데요. 하지만 적은 내부에 있었습니다. 미라주 사천을 고철덩어리로 만든 것은 바로 프랑스 공군이었습니다. 프랑스 공군의 관심사는 미라주 사천이 아니라 라팔이었는데요. 어떻게 하면 라팔의 가격이 떨어질지만 고민했죠. 결국 라팔을 전폭적으로 밀어주기 위해 미라주 사천은 지원할 수 없다고 못 박아버렸습니다. 이렇게 정부 지원이 끊겨버렸지만 해외 시장에서의 가능성을 본 다쏘는 개발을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이런 다쏘를 제대로 좌절시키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이란의 전복이었죠. 천구백칠십구 년에 발생한 이슬람 혁명으로 이란의 팔레비 왕조가 망하게 되고 미국과 완전히 척을 지는 나라가 되어버립니다. 더 이상 서방제 무기는 수입하지 않게 되었죠. 만약 이란이 수입을 희망해도 프랑스가 미국을 적으로 돌리는 상황을 만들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다쏘는 큰 손 하나를 허망하게 잃어버렸고 거기다 자국의 지원 없이 개발을 이어가다 보니 개발 속도가 더뎌지기 시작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사우디아라비아는 다쏘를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미라주 사천 대신 영국의 토네이도로 관심을 돌리며 미라주 사천은 완전히 찬밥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프랑스 정부에서는 그래도 국내 기업인이 양산을 도와주려고 했지만 개발 기간이 길어지면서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가게 됩니다. 결국 양산 계획은 엎어지고 미라주 이천의 추가 도입으로 대체되죠. 이렇게 미라주 사천은 세상에 빛 한번 보지 못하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현재 한기 있는 미라주 사천의 시제기는 프랑스 항공우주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죠. 미라주 사천을 개발하던 다쏘는 사업이 엎어지면서 엄청난 경제적 손실을 입었지만 프랑스 공군이 관심을 가진 라팔 또한 다쏘의 작품인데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미라주 사천을 개발하며 쌓은 데이터와 기술들을 그대로 라팔 개발에 써먹었죠. 이후 라팔은 프랑스의 주력 전투기로 자리 잡았고 현재는 수출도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기에 그리 미치는 장사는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프랑스의 자존심을 걸고 탄생했지만 라팔에게 밀려 빛을 보지 못한 비운의 전투기 미라주 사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